안녕하십니까. 디딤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어, 학습 목표는 귀납적, 연역적 탐구 방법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고 비교할 수 있다. 두 탐구 방법을. 자, 먼저 귀납적 탐구 방법입니다. 귀납적 탐구 방법은 수많은 관찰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합니다. 그 관찰, 생명현상에 일어나는 관찰들을 하고 난 다음에 결과적으로 뭐? 규칙성을 찾는 거죠. 관찰을 통해서 규칙성을 찾는다. 이게 뭐다? 귀납적 탐구 방법이다. 어, 이제 관찰을 하게 되면 이제 어, 이거 한번 주제로 정해서 관찰해 봐야 되겠다. 관찰 주제 선정이 되겠고, 그러면 그걸 이제 관찰해 보겠죠. 예, 그럼 결과를 분석한 다음에 예, 거기서 규칙성을 발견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포설. 세포설이라는 것은 모든 생물, 생물체, 생명체들은 뭘로 되어 있다? 세포로 되어 있다. 는 것이 세포설입니다. 어, 이 세기에 걸쳐 이백 년 동안에 로버트 훅이 현미경을 발견했잖아요. 그 훅이 발견한, 발명한 현미경으로 정말 많은 과학자들이 이제 생물을 관찰하겠죠. 어, 관찰했어요. 그랬더니 오, 야, 세포로 되어 있다. 이런 결론을 얻게 된 거죠. 이런 방법이 이제 귀납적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 가젤, 가젤이라는 영양이죠. 영양, 영양인데 아프리카에 있는 이 가젤 영양이 뜀뛰기 하는 것을 어, 그 카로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어, 이 카로 박사가 이 가젤의 뜀뛰기 행동을 관찰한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얘, 그 계속해서 이 관찰했겠죠. 여기 밑에 보, 보, 보면 설명하겠습니다. 가젤 영양의 특이한 뜀뛰기 행동을 관찰했어요. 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얘가 뛰냐는 걸 이제 관찰하기로 했죠. 관찰 주제 선정입니다. 그래서 관찰 결과를 보니까 치타와 같은 포식자가 나타나니까, 포식자가 주변에 나타나니까 엉덩이를 치켜드는 그런 뜀뛰기 행동을 하더라. 그래서 이거 한 번만 보고 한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런 어, 반복해서 관찰했겠죠. 그랬더니 규칙성 뭐요? 가젤 영양은 포식자가 나타나면 뜀뛰기 행동을 한다. 엉덩이를 이렇게 치켜드는 특이한 뜀뛰기 행동을 한다는 어, 결론을 얻을 수 있겠죠. 이런 방식이 이제 귀납적 탐구방법입니다. 세포설과 가젤 영양의 뜀뛰기를 관찰을 통해서 규칙성을 발견한 예, 귀납적 탐구 방법이 됩니다. 어, 연역적 탐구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역적 탐구 방법은 어, 어떤 사, 아, 자연현상을 관찰했다 칩시다. 어, 여러분들 익숙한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무로 할까요? 무. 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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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밭에 가면 이제, 에, 밭에 어, 무가 이렇게 심겨져 있지 않습니까? 어, 심겨져 있는데, 이게 무청이다, 그지? 예, 무가 이렇게 심겨져 있으면, 무의 이제 윗부분이 초록색이죠, 초록색. 예, 이쪽은 어, 흰색이에요, 흰색. 그러니까 이런 걸 관찰했다 칩시다. 그러면 이제 어, 관찰해 보니까 어, 위에 초록색이고 밑에는 어, 흰색이네. 왜 그럴까? 이런 거죠. 이게 문제인식입니다. 왜 그럴까? 예. 관찰을 통해서 문제인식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잠정적으로, 확정적인 거 아니에요. 잠정적인 결론을 내려보는 거죠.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가설 설정이라고 합니다. 가설 설정. 그러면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과정이 탐구 설계 및 수행이 되겠습니다. 가설을 검증하기 위한 탐구 계획을 세우고 탐구를 수행한다. 대조 실험 및 변인 통제를 해야 한다. 예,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죠. 어, 이 대조 실험과 변인 통제는 다음 페이지에서 좀 얘기 좀 더 하고요. 그래서 실험을 했어요. 그럼 결과가 나오겠죠. 그 결과를 가지고, 얻어진 자료를 가지고 경향성과 규칙성을 알아낸다. 그걸 알아냈으면 어, 자료를 종합하여 결론을 내리고 가설 수용 여부를 판단한다. 어, 내가 생각한 잠정적인 결론이 맞는지 틀리는지 알아본다는 거죠. 그리고 가설이, 어, 결론이 가설과 일치하지 않으면 가설을 다시 설정하고 새로운 탐구 계획과 수-, 대-, 탐구 계획을 세우고 또 해보는 거죠. 일치하면 다른 현상이나 경우에도 적용되는지 확인하여 하나의 학설로 일반화한다. 그죠? 요 지금 설명한 내용이 요 그림에 있는 거죠. 자연을 유심히 관찰한 다음에 문제 인식하고요. 왜 그럴까? 아마 뭐뭐 때문에 그럴 것이다. 가설 설정하고 그 다음에 어, 탐구 설계 및 수행을 하는 거죠. 수행하고 어, 실험 결과에서 얻은 자료에 대한 경향성 규칙 분석해서 결과를 분석하고, 그 다음에 결과 분석한 거랑 가설이랑 어, 같으면 결론으로 도출되겠죠. 예, 수용 여부를 판단한 다음에 일반화하게 되고, 만약에 가설이 틀리면, 가설이 틀리면 수정하죠. 가설을 수정한 다음에 새로운 가설을 해서 또 실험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이 연역적 탐구 방법인데, 연역적 탐구 방법과 이제 귀납적 탐구 방법의 가장 큰 차이가 이 가설을 설정하는 것, 여기 차이가 있는 거죠. 가설 설정하는 것. 그럼 예를 들면 이제 무가 윗부분이 초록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가설을 설정할 수 있겠죠. 왜 초록이냐? 어, 밑에 부분은 땅 속에 있고 윗부분은 바깥에 있으니까 윗부분이 뭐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또는 뭐 공기와 접촉, 빛이나 공기 접촉 이런 게 있죠. 그럼 뭐 예를 들면 뭐 빛을 받아서 초록색이 됐을 것이다. 아니면 공기와 접촉해서 초록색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가설을 설정할 수 있겠죠. 그럼 그거 가지고 이제 어, 실험을 할 수 있겠죠. 예.
자, 그 다음 대조 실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 대조 실험은 실험 결과에 대한 타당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어, 이게 믿을 만한 실험이다, 어, 신뢰할 만한 실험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대조 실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탐구 설계를 할 때 항상 대조군과 실험군을 이렇게 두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조군이 없으면 어, 타당성이 떨어지는 거죠. 실험군은 뭐냐? 인위적으로 실험 조건을 변경, 제거한 집단이 실험군이 되겠습니다. 어, 무 예를 계속 한번 들어보면 햇빛이 무의 그 색깔을 초록색으로 만들 것이라고 하면 어, 여기서 이제 인위적으로 실험하는 사람이 조작해야 되는 부분이 뭡니까? 빛이죠, 빛. 빛을 주거나 안 주거나, 예, 이걸 주거나 안 주거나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대조군은 이 실험군과 비교하기 위해서 기준이 되는 집단입니다. 예, 그러니까 실험 조건을 변화시키지 않는 집단. 예, 요게 이제 어, 대조군이 되겠죠. 그 다음 변인은 실험에 관계되는 모든 요인을 변인이라고 합니다. 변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독립변인, 조작, 어, 독립변인이 있고 어, 통제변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독립변인은 다시 조작변인과 어, 종속변인 이렇게 나눠지긴 하는데 오타가 있네요. 독립변인, 실험 결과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독립변인이라고 합니다. 조작변인은 실험에서 체계적으로 변화시키는 변인. 그러니까 실험하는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바꿔주는 거, 어, 바꿔주는 것을 조작 변인이라고 하고, 어, 실험에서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변인, 요거를 통제 변인이라고 합니다. 통제 변인. 일정하게 해주는 거. 어. 그 아까 무에서 보면은 조작 변인이 뭐가 됩니까? 빛이죠, 빛. 그럼 빛 이외의 나머지 조건들, 어, 땅의 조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무가 자라는 온도, 뭐 무가 자라 또 물을 줘야 되잖아요. 물을 얼마나 줘야 되는지, 어, 대조군과 실험군에 물을 똑같이 줘야 되겠죠. 어, 뭐 실험군에는 물을 뭐 하루에 일 리터씩 주고 대조군에는 하루에 뭐 이 리터씩 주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 그런 것들을 일정하게 해준다. 그런, 그런 것을 일정하게만 해주는, 유지시키는 변인, 그거를 통제 변인이라고 합니다. 물의 양, 뭐 그다음에 땅, 뭐 흙의 흙도 거름이 그 일정해야 되겠죠. 어떤 데는 거름이 많고 어떤 데는 거름이 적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런 것들, 뭐, 뭐 심는 깊이, 뭐 이런 것들, 빛을 제외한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일정해야 되는 변인을 통제 변인이라고 합니다.
조작 변인의 영향을 받아서 변하는 요인. 이 조작을 했더니 이 빛을 주냐 안 주냐, 어, 주냐 안 주냐 이렇게 했더니 뭐 무가 초록이 되냐 뭐 흰색이 되냐 이렇게 되겠죠. 어, 여기서 나오는 실험 결과 요거를 종속 변인이라고 합니다. 종속 딸려 있다 이 말이죠. 종속 변인을 하고요. 그 다음 육 번 실험할 때 조작 변인을 제외하고 종속 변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른 모든 모든 독립 변인을 실험군과 대조군에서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거예요. 예. 요거를 변인을 통제한다. 변인 통제. 일, 변인을 일정하게 해준다. 예, 뭐 빼고, 조작 변인을 빼고. 예, 그거를 변인 통제라고 합니다. 어, 칠 번 이제 영희가 바람이 불지 않는 날보다 바람이 부는 날에 화분의 물이 더 빨리 마른 것을 보고 그 원인을 알아내려고 연역적 탐구 방법을 어, 했다. 어, 먼저 이제 관찰 및 문제인식 보게 되면 바람이 불지 않는 날보다 뭐, 어, 같은 내용이네요. 예, 왜 그러냐? 원인이 뭐냐 도대체? 원인이 뭐냐? 그래서 잠정적인 답을 해보는 겁니다. 바람이 불 때 식물의 증산작용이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증산작용은 식물이 이 뿌리에서 물을 흡수해서 줄기를 거쳐서 잎의 뒷면에 이제 많이 있죠. 기공을 통해서 잎의 뒷면에 많이 있는 기공을 통해서 물이 밖, 어, 식물체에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뿌리에서 흡수된 물이 잎의 기공을 통해서 빠져나간다. 그러한 작용을 증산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설계를 하는 거죠. 같은 양의 물, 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물의, 물의 양은 통제 변인이죠. 일정하게 해줘야 되는 거. 예. 그, 그걸 같게 만들어준다. 변인을 지금, 어, 통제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스무 개의 시험관의 같은 개수, 같은 개수의 잎. 네. 그 다음에, 어, 물이 증발하지 않도록 같은 양의 기름을 떨어뜨렸다. 네. 여기 기름도 같이 같은 양의 기름을 주고, 네, 솜으로 막았어요. 그 다음에 온도와 습도가 일정하게. 그렇죠. 네, 이것도 변인 통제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열 개는 선풍기 틀어줘. 열 개는 그대로 줬어. 여기서 조작 변인이 뭐가 됩니까? 그렇죠. 이 선풍기게 선풍기. 바람이 있냐 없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시간 뒤에 측정했어요. 결과 선풍기를 틀어준 쪽이 그대로 준 보다 물의 시험관, 어, 시험관의 물이 더 많이 감소했다. 선풍기 트니까 이게 더 많이 줄어들었다 이 말이죠. 결론 도출. 실험 결과로부터 바람이 불 때 식물의 증산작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화분의 물이 더 빨리 마른다는 결론을 내렸다. 자, 이렇게 이제 결론을 도출할 수 있겠죠. 요 밑에 빈칸은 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 귀납적 탐구 방법과 연역적 탐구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